안녕하세요. CreaToon Forge입니다. 오늘 영상은 Stable Diffusion을 사용할 때 꼭 알아야 할 양자화 파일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ComfyUI나 WebUI Forge로 Flux나 Stable Diffusion 3.5를 사용해 이미지를 생성하시려는 분들이라면 양자화 파일에 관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양자화 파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파일을 선택해야 하는지 최대한 쉽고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양자화는 AI 모델의 크기를 줄이고 성능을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기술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양자화 파일의 정밀도와 각 파일 형식의 장단점을 비교한 내용입니다. 양자화 파일은 정밀도 수준과 양자화 방식을 조합하여 표현됩니다. 정밀도 수준은 주로 32비트, 16비트, 8비트, 4비트로 구분됩니다. 이 수준은 정확히 몇 비트를 사용하는지 보다는 품질과 메모리 사용량의 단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한 양자화 파일 이름에서는 정밀도 레벨과 양자화 방식을 구분하는 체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Q 숫자 뒤에 붙는 숫자는 0에서 3 사이로 표기되며 숫자가 높을수록 품질은 더 좋아지고 메모리 사용량은 늘어납니다. 3 이후에는 보통 underbar K underbar S나 underbar K underbar M으로 표기되는데 이는 양자화 방식의 세부 유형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면 Q4 underbar 0는 Q4 정밀도의 기본 파일이고 Q4 underbar K underbar M은 Q4에서 품질을 조금 더 개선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파일 이름은 힌트일 뿐이며 정확한 내용은 추가적인 분석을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FP32는 가장 높은 품질을 제공하지만 메모리 사용량이 많아 RTX 3060 같은 환경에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FP32는 주로 RTX 4090이나 RTX 3090 같은 고사양 GPU에서 사용됩니다. NF4는 4비트 정규화 부정소수점 양자화 방식으로 메모리를 크게 절약하면서도 안정적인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파일 형식입니다. 특히 VRAM이 12GB로 제한된 RTX 3060 같은 GPU 환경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다만 FP16에 비해 디테일 표현력이 약간 낮아 복잡한 작업에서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면 Q5KM은 RTX 3060에 가장 적합한 선택입니다. 이 파일 형식은 품질과 메모리 사용량 간의 균형이 잘 맞아 중급 GPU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Q4도 사용할 수는 있지만 Q5에 비해 품질이 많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Q3와 Q2 같은 더 낮은 정밀도 파일은 RTX 3060보다 메모리가 적은 GPU에서 사용됩니다. 이제 checkpoint의 양자화 파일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checkpoint는 AI 모델 전체를 담고 있으며 파일 형식에 따라 품질과 메모리 사용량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잠깐 checkpoint 안에 포함된 핵심 요소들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보신 것처럼 checkpoint는 U-Net, VAE, 그리고 text encoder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checkpoint 전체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Stable Diffusion 3.5와 Flux에서는 U-Net만 따로 양자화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방법은 메모리 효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팁이니 참고해주세요. 양자화 파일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gguf 파일 형식으로 배포됩니다. 다만 ComfyUI와 WebUI Forge에서는 설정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양자화 파일 설명이 끝난 후 설정 방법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RTX 3060에서 VRAM을 9GB로 제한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Flux 양자화 파일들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Stable Diffusion 3.5도 같은 내용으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Q5KS와 NF4가 가장 효율적입니다. 하지만 upscaling, ControlNet 또는 LoRA를 추가하면 VRAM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Q4KS와 같은 메모리를 절약하는 파일 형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노드 사용법에 따라 VRAM 관리 방식도 달라집니다. 모든 작업을 하나의 노드에 통합하면 로드된 모델이 메모리에 남아 VRAM 부담이 커집니다. 반면 새로운 노드로 작업을 나누면 이전 노드의 메모리가 초기화되어 VRAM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드를 개별적으로 나눠서 사용하는 방법을 권장드립니다. 여기까지 양자화 파일의 종류와 특징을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text encoder 양자화 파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Text encoder는 프롬프트를 AI 모델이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주로 VRAM을 사용합니다. 양자화 파일 형식은 E4M과 E5M과 같은 8비트 변형이 주로 사용됩니다. RTX 3060과 같은 VRAM이 제한된 환경에서는 E4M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E4M은 가중치 저장과 추론에 적합해 메모리 사용량을 절감하면서도 안정적인 품질을 유지합니다. 반면 E5M은 E4M보다 약간 더 높은 정밀도를 제공하지만 그만큼 VRAM 사용량이 조금 더 많아 RTX 3060에서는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text encoder 양자화 파일은 E4M을 기준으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 Flux 모델에서 양자화 파일의 VRAM 사용량을 살펴보면 가장 적합한 파일은 Q5KS입니다. Q5KS는 약 7에서 8GB의 VRAM을 사용하면서도 품질과 메모리 사용량의 균형이 뛰어나 RTX 3060 환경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반면 NF4는 메모리 효율성이 좋지만 호환성 문제가 일부 보고되어 사용하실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참고로 이 비교표는 메모리 사용량과 호환성에 초점을 맞춘 내용이며 최종 추천 조합에서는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RTX 3060 12GB VRAM 환경에서 양자화 파일 조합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적합한 조합은 U-Net의 경우 NF4, T5 text encoder는 E4M, 그리고 CLIP Large, 마지막으로 VA 정밀도는 BF16입니다. VA 정밀도는 ComfyUI에서 별도로 설정하는 것이며 파일로 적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WebUI Forge의 경우 자동으로 BF16으로 적용됩니다. 이 조합은 약 8.5에서 9GB의 VRAM을 사용하면서도 메모리 효율성과 품질을 모두 유지할 수 있어 RTX 3060 사용자에게 매우 권장됩니다. 메모리를 조금 더 확보하면서도 적정 품질을 원하신다면 U-Net의 경우에 Q4KS와 T5 text encoder는 E4M, 그리고 CLIP Large, VA 정밀도는 BF16 조합이 적합합니다. 이 경우 VRAM 소모량은 약 9.3에서 9.8GB입니다. 하지만 더 높은 품질이 필요하다면 U-Net은 Q5KS, T5 text encoder는 E4M, 그리고 CLIP Large, 마지막으로 VA 정밀도는 FP16 혹은 BF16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조합은 약 10.8에서 11.2GB의 VRAM이 필요해 철저한 VRAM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결론적으로 RTX 3060 환경에서는 NF4 또는 Q4KS를 기반으로 한 조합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작업 환경에 따라 VA는 BF16이나 FP16 중 적절히 선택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양자화 파일에 대한 개념은 여기까지 정리되었으니 이제 ComfyUI에서 실제 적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ComfyUI 데스크탑 버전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ComfyUI의 도움말을 클릭한 후 오픈 폴더를 선택하세요. 여기서 모델 폴더 열기를 클릭하면 바로 모델 폴더가 열립니다. 이 영상에서는 CLIP과 diffusion 모델 두 폴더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WebUI Forge의 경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알맞는 폴더에 파일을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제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파일 다운로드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ComfyUI 매니저를 이용해서 다운로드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Hugging Face나 Civitai 에서 직접 다운로드하는 방법입니다.
기본적으로 ComfyUI 매니저를 사용하면 간편하게 다운로드할 수 있지만 모든 파일을 제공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Hugging Face나 Civitai 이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매니저에서 모델 매니저를 클릭하세요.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 encoder라고 입력하면 관련 파일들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파일에 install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파일이 다운로드되고 알맞은 폴더에 저장됩니다. 그 다음 검색창에서 gguf라고 입력하면 여러 파일이 나옵니다. 여러분께서 사용하려는 파일을 선택한 뒤 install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Name과 description이 적힌 내용이 서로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name과 file name을 확인하고 어느 폴더에 저장되는지도 함께 확인하신 후에 다운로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Hugging Face에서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파일 종류가 많아서 모두 설명할 수는 없고 오늘은 text encoder의 BF16 파일을 예시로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외에 Flux Schnell이나 Stable Diffusion 3.5 파일을 찾으시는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이제 Hugging Face에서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Hugging Face 사이트에 접속한 뒤 검색창에서 CT96을 입력합니다. 검색 결과에서 user 부분에 있는 CT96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encoder BF16 항목을 클릭한 뒤 File and Version 탭을 선택하면 여러 파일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model safetensor 파일을 찾고 오른쪽에 있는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제 custom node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ComfyUI 매니저를 열고 Custom Node Manager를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gguf를 입력하고 ComfyUI gguf를 설치하세요. 다음은 NF4를 검색하고 화면에 표시된 custom node를 설치합니다. 설치가 끝나면 Restart 버튼을 클릭해 ComfyUI를 재시작하면 적용됩니다. 이제 기본 template에서 양자화 노드를 적용하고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ComfyUI 기본 화면인데 여기서 workflow에서 template 탐색을 하고 Flux Schnell을 부르겠습니다. Missing model에 나오는 거는 현재 checkpoint를 검색하기 때문에 나오는 건데 이거는 없애주시고 이번에 한글어가 다 돼서 좀 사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template을 불러오면 이제 아까 설치했던 custom node를 불러오겠습니다.
캔버스에서 더블 클릭하면 노드 검색이 되는데 여기서 gguf로 검색을 하면 U-Net loader가 있는데 이 GGUF에서는 U-Net loader와 dual CLIP loader를 불러오겠습니다. Triple도 가능한데 triple을 사용하게 되면 메모리를 더 사용하니까 dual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먼저 클릭해서 부르고 하나 더 이제 CLIP loader를 불러옵니다. Flux 모델에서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데 이거 외에 프롬프트를 더 잘 이해해주는 그 노드 설계 방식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T2I를 설명드릴 때 별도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checkpoint를 delete 키를 눌러서 없애주시고 다음에 이 U-Net이라는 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checkpoint 역할을 하니까 이거를 이 모델 슬롯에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죠. 연결해 주고 다음에 이 프롬프트 앞부분을 클릭을 하면 줄여지거나 늘려지는데 프롬프트에 클립들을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고 다음에 U-Net 같은 경우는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KS가 있으니 Q4KS를 선택을 해줍니다. 누르면 본인이 다운로드 받았던 걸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NF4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NF4를 불러오려면 다시 검색을 해서 NF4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checkpoint 모양은 모델과 클립과 V가 다 있는데 U-Net만 불러올 거기 때문에 U-Net을 불러오고 여기 보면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NF4가 있죠. 그래서 이건 나중에 테스트를 위해서 따로 빼두고 클립은 클립 설정해 주려면 이 타입이 있는데 클립은 SDXL부터 불러옵니다. 근데 사실상 SD 1.5도 클립을 적용하면 약간 그 프롬프트 해석이 좀 고급스럽게 돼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할 때는 클립을 별도로 지정을 하는데 그거는 T2I 할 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Flux를 할 거냐 Flux를 선택을 해주고 CLIP G가 아니라 CLIP L, long CLIP이라고 새로 나온 건데 똑같습니다. CLIP L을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BF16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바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Q를 누르면은 테스트가 바로 가능해요. V가 없네요. 네. 이렇게 V를 검색을 해줘서 읽어드리죠. Flux는 negative prompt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빈 공간으로 두셔도 됩니다. 꺼둘게요. 메모리 사용량을 조금 보셔야 되는데, 이제 K-샘플러로 들어가면 계산이 엄청나게 올라가죠. 보면 한번 읽고 초기화한 다음에 다시 읽은 상태에서 보면 9.2GB를 사용합니다. 9.2GB. 왜 9.2GB를 다 쓰지 않고 9.2GB를 사용하는 이유는 윈도우에서도 자체적으로 GPU 메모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거의 10.5에서 11GB 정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데, 이게 지금 화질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이 이유는 스텝 값이 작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걸렸는지 볼게요. 65초 걸렸죠. 아마 이게 20단계로 넘어가면 이게 120초에서 180초로 바뀔 겁니다. 화질이 안 좋은 건 조금 모양이 보기 안 좋으니 20스텝 정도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NF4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 모델만 따로 연결해주면 자동으로 끊깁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NF4가 조금 더 계산을 많이 하고 있어서 아까 9.2와 다르게 10.6 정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허용 범위예요. 여기까지는. 보면 스텝이 더 진행이 되니까 주변의 모양이 좀 더 바뀌는데 여기 이제 흐릿한 것도 조금 더 진해졌습니다. 자, 지금 형태를 보시면 주변에 키친이 있는 거는 둘 다 똑같아요. 근데 이 병을 해석하는 거하고 잔을 해석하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Q4KS가 NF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둘 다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어느 것이 본인의 이제 그림, 추구하는 그림 스타일, 이미지 스타일을 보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난 이게 더 좋겠어 라고 하면은 뭐 Q4KS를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NF4가 지금 현재 내가 추구하는 이미지에 적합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NF4를 선택해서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양자화 파일의 종류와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RTX 3060 같은 VRAM이 제한된 환경에서는 NF4 조합이 가장 효율적이라는 점도 확인했습니다. 이제 Stable Diffusion 이론 영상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다음 콘텐츠부터는 노드 설계와 workflow 분석을 준비해 여러분이 스스로 연습하고 따라하실 수 있는 실전 컨텐츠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CreaToon Forge였습니다. 감사합니다.